수요일인 오늘은 전국에 비 소식은 없지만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오늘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기온은 대체로 높겠습니다. 특히 한낮에 광주 27도, 대구 26도 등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더운 날씨가 이어지는데요. 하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겉옷으로 체온 조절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중부지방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는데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고온 현상이 나타나면서 일교차는 오늘과 같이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16도, 대구 17도, 부산은 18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이 28도, 강릉 18도, 부산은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금요일에는 제주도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